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사람들 주피디입니다. 저한테 질문을 해 주실 분이 없어서 <laughs> 네, 제가 질문하고 제가 답변하는 자문자답 영상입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개미특공대 시즌3 두 번째 주인공으로 잠깐 잠깐 출연하게 된 주식에 미친 사람들 주피디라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 주식에 미친 사람들에서 촬영과 컷편집, 자막 작업, 기획 이것저것 닥치는 대로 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초보자 입장에서 주린이의 입장에서 저도 참여를 해서 손절남님께 이것저것 질문을 좀 드릴 예정이고요. 초보자 입장에서 좋은 내용을 좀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머리카락이 없었었는데 어떻게 된 거죠? 개미특공대 시즌2에서 제가 잠깐 잠깐 카메라에 비춰졌었었는데 김계란 폼 미쳤다, 김계란이 주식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보여서 김계란님께 피해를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김계란님과 좀 다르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가발을 하나 장만했고요. 거의 한 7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는데 상세 페이지랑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뒤쪽에는 털이 없습니다. 앞쪽만 살짝 가리게 됐는데 네, 아무튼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잠깐 잠깐 출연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저는 매매보다는 업로드가 우선이기 때문에 장중에도 계속 편집에 좀 집중을 할 예정이고요. 최대한 좀 촬영일과 업로드일이 기간이 짧아질 수 있도록 노력할 거기 때문에 장중에도 좀 편집에 집중을 하면서 손절남님이 매매를 시작할 때는 저도 잠깐 참여를 해서 같이 좀 매매를 해볼 예정입니다. 대본을 만들어 놓고 촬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침 9시부터 일단은 장중에는 카메라가 계속 켜져 있을 거고요. 장이 마치고 난 후에도 촬영을 하게 되면 거의 8시간, 9시간 이렇게 촬영이 될 거거든요. 짧으면 6시간에서 길게는 8시간, 10시간 또 촬영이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잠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빨리빨리 업로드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제룡전기요?
음. 왜 그러지?
근데 형님 지금 제룡전기가 지금 26% 찍었잖아요.
네.
여기에서 이제 좋아 보이다가 조금 이렇게 눌려주면은 높은 구간에서도 매매를 하시는 거죠.
네. 눌리면 thank you로 생각하고 그냥 사야 될 것 같아요. 여자 급하게 살 수가 없잖아요, 이거 지금, 맞죠?
네.
아, 제룡전기 이거 신용으로 좀 사나 볼까? 아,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내가 말이 안 되나?
우리 기술투자 안 좋아 보여요?
25,000원대로 저거 재정등기 빠지면 재정등기 한번 봐봐야겠다.
음.
오늘 집에 혼자 있었으면 매매 뭐 어떤 거 했을 것 같아요?
저 지금 계속 한미 봤을 것 같아요.
한미 했을 것 같아?
네. 예, 했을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왔을 것 같아요. 무서워가지고. 야, 이거 한미 만약에 혼자 있었으면 여기서 지금 손절을 해야 되냐, 더 받아야 되냐, 엄청 고민하겠다. 지금 좀 꺾여 내려가는 것 같아요, 반도체.
아니, 여기서 받을 수가 없어. 어떻게 여기서 받아, 근데? 그 위에서? 지금 받으면 모르겠다.
아, 지금 받으면.
지금 받으면 모르겠어. 진짜 채 100번 양보해서.
저는 이제 지금 딱 이 라인을 저는 보고 아마 계속 여기 이 라인 있잖아요.
한미반도체요?
그거 보고 아마.
그러니까 지금 받으면, 지금 한 조금 받아보면 모르겠는데, 지금 뭐 한, 뭐 내 기준에서 지금 한 2천만 원 받고, 뭐 한 1,000원 뭐 이상 떨어졌다, 한 1% 이상 떨어졌다 했을 때 또 2천만 원 받고, 이 하면 또 모르겠는데.
음, 음,
이게 사람들이 아마 10시 반부터 막 사기 시작할 거예요.
아, 너무, 이거는 너무 일찍 사는 거잖아. 10만 1,500원에서 위에서 받으면 99,000원 이렇게 받는다 하면, 이거는 떨어진 것도 2%도 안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거의 한 2% 떨어진 거지. 2%, 2. 몇 프로.
네,
저 어려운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렇잖아. 보통 우리가 차트 생각한다 하면, 분봉으로 본다 하면, 뭐, 이렇게 올라갔어. 앞에 10% 올라갔다.
네,
그럼 한 뭐 4%, 5% 이렇게 눌렸다 하면 여기서부터 뭐 이것도 모르겠는데, 올라가는데, 1, 2% 눌려가지고 여기서 눌러가 다시 올린다.
네,
이 생각은 좀 하면 안 돼. 이거는 진짜 어려워.
음,
예. 그러면 여기서부터 하면 밑으로 사들어가봤자 단가가 안 맞춰져.
네,
그러면 물려서 넘어가야 되고, 물려서 넘어가면 이제 고용 같은 사태가 일어나거든.
음.
형 사셨으면 10시 반 저 때부터 사셨을 거 아니에요, 혹시?
네, 맞아요.
맞죠?
그러면 거의 99,000원 위야.
네.
뭔가 머릿속에서 이유가 좋잖아요. 한미반도체 대장의 사상 최고가에 수급 좋고, 뭔가 이런 게 확 오니까 이제,
이해는 돼, 무슨 말하는지.
이거 혼자 할 때 이제 이런 거를 좀 잘 피해야 되는데, 한 템포 좀 더 늦게 사거나.
만약 샀다 해도 아니다 싶으면 본전에 빨리 나와야 돼.
맞아. 그게 정말 안 되는 것 같아요.
샀다 해서 바로바로 나와야 되고, 나는 못 사, 일단. 그리고 잘 안 줘. 매매 뭐 알지만 이 종목이 쉽게 수익을 잘 안 줘.
예,
그래서 이날 있잖아, 상한가 날.
예, 예.
이날 사람들이 많이 못 먹어.
음, 예, 안 좋을 것 같으니까 또.
안 주니까. 예. 늦게 뭐 수급이 아무 좋든 뭐 대장이든 뭐든 내가 늦게 따라붙는다. 근데 이게 뭐 이 높이가 10%면 또 모르겠는데 거진 이 높이가 아까 전에 20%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내가 봤는데 여기서 먹어서 그 사람 좋았지.
예,
여기서 이거 못 먹으면 위에서는 절대 욕심내면 안 되고 쳐맞는 것밖에 답이 없으니까. 이것도 똑같아. 이것도 아 뭐 3% 빨리 넣다 빨리 사는 순간 이거 지옥 가거든요.
예,
상단에 하는 애들은 막 던지잖아, 좀.
네,
이걸 존나 안전하게 산다.
매수 주문, 매수 주문, 매수, 매수, 매수 주문 접수 완료.
난 이제 이렇게 쭉 걸어놓을 거야, 아마. 존나 안전하게 걸어놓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게 이제 4개 사주면 1,000만 원 되는 거고 나는 100쭉 해봤자 이게 금액이 얼마 안 되잖아.
음,
근데 밑으로 쭉 가니까 이게 4개, 4개, 5개, 5개 사주면 2% 빠지는 거거든.
음,
그럼 5개 하면 1,300만 원. 이거는 이제 내가 볼 때, 이건 내가 볼 때 연속성이 있거든요, 나중에.
네,
아니고서 여기서 지금 이거를 만들다는 건 내가 내 상식에서 이해가 안 되거든요. 밑으로 조금 눌려서 사면 연속성 있으니까 이거 그냥 대충 눌려서 사가지고 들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음,
근데 뭐 안전하게 사기 좋잖아, 좀.
네,
좀 싸게 살 수 있는 게. 절대 많이 빠지지 않을 거예요. 예, 안 빠질 거야. 다시 말면 다시 말지. 이거 다 굳이 이거 많이 빠지지 않을 것 같아. 최고 베스트는 이거 26,000원 깨주는 게 한번 이거잖아. 한 26,000원 깨면서 쭉 나오는 거.
네.
그거 나오면 참, 참 좋을 것 같아. 최악의 시나리오는 뭐야? 내가 만약에 재롱전기를 가지고 있는데 최악의 시나리오.
최악의 시나리오?
이건 지금 주도주가 아니잖아요. 지금 주도주가 아닌데 딴 걸 샀는데 반도체가 또 오후장 미친 듯이 올라간다.
네네네. 네.
가면 나한테 우리한테 최악이야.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 비중 많이 못 들어 지금. 주도주가 지금 먹을 구간이 하나 없거든 내가 볼 때 지금.
음,
뭐 합에서 치고받고 이건 내가 볼 때 지금 안 되거든. 집에 있으면 이거 재롱전기 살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재룡전기요? 재룡전기 안 봤을 것 같아요.
안 보겠죠, 맞죠?
네.
첫 번째는 그거 똑같아요, 똑같아요.
수급도 좋고.
수급 좋은데 첫 번째는 거래량이 거의 위에서 터져가지고.
네, 네, 네,
근데 이게 여기서 멈춰도 전고가 여기니까 28,500원, 뭐 800원.
네, 네,
그러면 26,000원 끝나도 이건 내일은 연속성 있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밑으로 쭉 사면 되는 거야, 이거. 그게 다 끝. 그게 끝이야 생각하면 돼. 하고 뭐 한 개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다 찾아. 그러면 내가 볼 때 얘가 지금 실적이 존나 좋거든.
네,
실적이 계속 좋아져. 그러니까 24년 수주 이미 다 찼다 그래.
네.
그래서 생각한 게 내가 이게 연속성이 많이 있어 보니까 신용으로 살까 아까 한 말 있었는데 그 때문에 내가 신용으로 살까 말까 고민했었어. 찾아봐라.
뭐요?
종목 좀.
우리 기술 투자.
혼자 있으면 한미반도체 때문에 굉장히 막 하고 있었겠다. 제 머릿속에는 굉장히 지배적으로 아마 그 생각 했었을 것 같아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올랐지, 삼성전자 올랐지, 엔비디아, 델도 이번에 엄청 올랐더라고요. 대장이지, 수급 좋지.
아, 장이 어려워, 확실히.
매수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형님, 이 지금 GS글로벌에서 당일 시가 이런 거는 크게 신경은 안 쓰시는 거죠?
아. 맞아. 오늘도 나 그때 실수 매매했어요.
네, 했을 것 같아요.
얼마 가격이야?
아까 전에 형님한테 제가 이거 괜찮지 않냐고 물어봤을 때 그때가 33,200원?
여기 얼마였지?
형님 이렇게 밑으로 빠질 때 GS를 막 잡았잖아요.
네.
밑에서 빠지다가 이제 다시 이제 막 이렇게 돌려 세우려고 하는 이런 느낌에서도 매수는 안 하시죠?
한 있어. 보고 종가에 보고 뭔가 흐름 괜찮으면 나도 여기서 더 살 수도 있어. 팔 수도 있고 봐야 될 것 같아. 어떻게 움직일지. 종가에 땡겨줄 수도 있어. 나 그 생각하고 일단 사는 건데. 아무 생각 없이 뭐 7천만 티 사기가 좀 애매하니까.
쌍고, 쌍바닥 이런 것도 좀 유의미하게 보시나요?
생각 안 해봤는데 그래도 체크는 하겠죠. 체크는 할 거야. 뭐. 내가 뭐 쌍고 쌍바닥 내가 그런 말 많이 한 거야. 물시종을 볼 거야 아마. 아, 무조건 볼 거야.
당연히 보겠죠.
응.
아, 왜냐면 쌍봉이 이제 전고점 보는 거고, 예, 쌍바닥은 전저점 보는 거니까.
응. 그거 안 볼 수가 없잖아. 응.
뭐 이름은 안 붙일 뿐이지만
아, 이제 베타 이거 참
이 내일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 GS글로벌
모르겠어. 아직.
올라가면 파는 거고, 저요?
니 가지고 있나? 응.
가지고 있죠. 올라가면 팔 예정이에요.
올라오면 팔아야지. 지금 니는 어떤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지.
형의 시나리오를 따라 시나리오를 짜고 있죠.
뭔데 이거? 이거 개미 특공대고 개미 리듬가 아닌가? <laughs> 어? 와, 씨발 이렇게 딴 거 아무것도 못 가네. 아니, 이 베타 기술을 봐봐. 아, 지금 프로그램 아니면 이거 지금 장이 안 움직인다니까. 미친 장이야, 진짜 AI 장이야, 진짜 이거.
프로그램 등에 업혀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야, 니 원래 이런 거 안 사잖아.
저 개미특공대니까 사야죠.
그래, 한 벨 타자. 자, 우리 이제 여기서 이제, 자, 봐봐. 이제 보합을 만들어 왔잖아, 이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밑으로 안 빠지기 위해서 이제 우주방어 좆됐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너무 많이 사면 안 돼.
네.
얼마 샀어?
저는 600이요.
600만 원?
네.
원래 종가 베팅 하면 안 되는데. 한번 넘어가 보자. 원래는 하면 안 좋은데. 나야 뭐 해도 상관없는데. 집에 가서 이거 버릇되면.
제가 사실 보기보다 겁이 많아가지고.
아니, 알테오젠 봐봐. 알테오젠 이상한데? 알테오젠 분봉 이거 맞나? 니가 혼자 있다. 이거 GS 매매 하나?
저 안 했죠.
안 하나? 혼자 있다 이거 해요? 매매해요?
아니요. 일단 오늘 거래대금이 너무 약해갖고 아마 안 봤을 것 같아요.
어깨가 무겁구만. <laughs> 어? 이 씨발 다들 안 한다 하니까 어깨가 무거워. 오늘 매매 그냥 뭐 스스로 했으면 매매 결과가 어떻게 됐을 것 같아? 딱 그냥 객관적으로 딱 보면.
오늘, 지금 보니까 오늘 손실 마감했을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 아마 지금까지 끝까지 들고 있다가 이제 손절했을 것 같아요. 느낌이.
한미반도체?
네. 뭔가 확 빼주는 것도 아니고.
한미반도체 들고 있다가 이게 만약 야가 올라간다.
네.
그럼 손절 치고 얘를 해야 되는 거지.
아마 손절 안 치고 이수페타시스로 했을 것 같아요.
손절 안 치고?
네, 손절 안 치고. 왜냐면 풀비중을 항상 안 들어가니까 이수페타시스에서 이 수익은 짧게 먹고 나왔을 것 같고 한미반도체에서 더 크게 손절했을 것 같아요.
매수 주문 접수 완료.
이거 다 나왔지. 야, 왜 이렇게 먹냐, 저거?
취소 주문 접수 완료. 정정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장후 시간에 매수하실 때는 거의 3시 40분에 딱 주문하시죠?
매수할 일 없어, 장시간에서.
아, 거의 안 하세요? 예전에 그 태관 형님 촬영하실 때 SBB 테크였나? 그거를 3시 40분 정확히 딱 매수하시더라고요.
아, 그거는.
일봉상 전고점 완전 딱 붙여갖고 마감했는데 저는 장후 시간에 매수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이제 3월 4일 월요일 개미특공대 촬영 첫날이었는데요. <laughs> 좀 어색하다, 그죠?
네.
여기 앞에 처음 앉아서 인터뷰 하시는 건데 오늘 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오늘 매매하시면서 뭐 느낀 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뭐 간략하게 좀 여쭤볼 건데, 오늘 아침 10시부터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제 손절남님이랑 같이 장을 보셨는데
오늘 오전장 분위기랑 오후장 분위기는 좀 어땠나요?
장이 일단은 갭이 많이 떠서 시작을 했어요. 미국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고 반도체주들이 굉장히 강세였던 하루였고, 오전에는 이제 그 한미반도체랑 고영 그리고 HPSP 같은 대형주들이 이제 많이 치고 올라갔던 장이었는데, 반도체 자체에 대한 움직임이 조금 많이 어렵다 보니까 일단 지켜만 보기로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반도체 좀 수급이 계속 꾸준하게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혹여라도 수급이 조금 빠진다라고 했을 때는 뭐 제룡전기라든가 APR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매매에 대한 시나리오도 같이 세워놓고 보던 상황이었고요. 근데 제룡전기 같은 경우는 반도체 종목은 아니지만 뭐 수급이라든가 그리고 실적 발표라든가 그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발견을 했을 당시에는 조금 많이 높은 25% 이상의 높은 구간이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좀 눌려주면 들어가야겠다라고 이제 매매 전략을 세워놨었는데 안타깝게도 눌리진 않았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한 가지 봤던 건 APR인데, 이 APR은 일봉상 위치가 조금 돌아 나가는 자리라고 저희가 봤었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의 수급이 만약에 멈췄다가 빠져나간다라고 했을 때 이 돈들이 어디로 갈 거냐, 이거를 조금 고민을 해봤을 때는 APR로 갈 것 같다, 그런 판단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반도체가 꺾인다면 APR도 매수 후보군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선택을 하고 봤는데 반도체 수급이 빠지질 않았어요. 처음부터 오전부터 오후까지 계속해서 반도체로 이제 흘러 들어갔기 때문에 APR 또한도 저희가 그냥 시나리오는 그렇게 세웠지만 매매는 하지 못했고, 그러다가 이제 오후장에 저희가 GS글로벌을 같이 매매를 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일봉상의 위치라든가 이제 재료의 연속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이제 GS글로벌을 이제 전람이 형님이랑 같이 매매를 했습니다.
역시나 말씀을 엄청 유창하게 하시는데 증권방송에 나오시는 애널리스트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런 이미지 좋습니다.
아무튼 오늘 GS글로벌 한 종목을 매매한 거잖아요.
그렇죠.
평소에는 집에 계실 때 몇 종목 정도 매매를 하셨나요?
네. 적으면 두세 종목, 좀 많다 싶으면 6종목, 7종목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평균 한 4, 5종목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한 종목 매매하셨잖아요. 이렇게 한 종목 매매해 보신 적도 있으신가요? 잘 없죠?
그렇죠. 잘 없죠.
그렇죠.
네.
오늘 하루 종일 계속 한 종목만 지켜보시면서 흐름을 관찰하고 분할 매수를 하셨는데 지루하지는 않으셨나요?
네. 솔직히 뭐 지루한 건 별로 없었는데, 지루하고 안 하고는 솔직히 별로 중요치는 않은 것 같아요. 지루하지만 수익이 나면 결론적으로 지루하지 않은 거고, 지루하지 않게 재미있게 매매했는데 손실이 나면 결론적으로는 힘들어지고 재미없어지는 거고, 그래서 뭐 지루하고 안 하고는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 손절남님이 원래 평소에도 적게는 한 종목, 많아도 두세 종목 매매가 끝이거든요.
네네.
결국 여기서 매매를 배워가신다면 물론 나중에 이제 제이슨 기봉님처럼 본인만의 스타일로 변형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배워가셔서 당분간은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
네네.
네.
압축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될 텐데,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3명에서 계속 수다를 떨어가면서 매매를 한 거잖아요.
그렇죠.
혼자 계시더라도 나중에 이 지루함을 잘 이겨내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겨내야죠, 뭐.
안 이겨낼 수는 없으니까.
네, 안 이겨내고 손실 볼래, 이겨내고 수익 볼래. 그럼 이게 무조건 이겨내고 수익 내야죠.
그쵸.
예.
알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아직 19거래일이 남았습니다. 남은 19거래일도 화이팅 하셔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피디님.
네.
1분 PD, 로피디입니다.
<laughs> 네.
오늘 같이 매매하는 동료로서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GS글로벌 타점이 좀 다르던데 왜 늦게 사셨나요?
아니, 이거 일단 타점을 떠나서 이 자리에 제가 앉아보는 것도 처음이거든요. 되게 어색하네요.
굉장히 신선합니다.
<laughs> 촬영만 했었는데 제가 또 여기 앉게 될 줄을 상상도 못했네요.
아마 네, 보시는 분들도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네. 오늘 GS글로벌, 잠시만요.
12시 반쯤?
12시 반이요?
네.
12시 반쯤부터 보기 시작했다면 일단 거래가 많이 없었었고, GS글로벌이 좀 더 떨어지면 좀 더 싸게 사고 싶다는 생각이 일단 첫 번째로 들었었고, 지수가 혹시나 꺾인다면 좀 더 떨어질 때 더 싸게 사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좀 더 지켜봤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하락을 하고 전저점을 깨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네, 전저점을 깨지 않았었고, 그러고도 좀 애매한 모습을 보였던 것 같은데, 아마 거의 1시 반, 2시 사이쯤이었나? 그때쯤에 아마 전저점을 깰 듯 말 듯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깨지 않고 다시 방향을 돌려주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제가 아마 한 2시 반부터 샀던 것 같아요. 나중에 편집하면서 차트를 첨부할 건데 일단 이유는 그렇습니다. 첫 번째는 좀 더 싸게 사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고, 두 번째는 지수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더 확인하고 사야겠다는 마음, 그리고 세 번째가 평소에 원래 좀 오후장에 매매를 하던 습관이 있다 보니까 그때 좀 손이 나가지 않았던 것도 있긴 있었어요. 물론 비중을 좀 줄여서 분할 매수를 조심스럽게 한다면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좀 더 확인하고 나중에 비싸게 사더라도 좀 더 확인하고 매수하고 싶다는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피디님께서 오전부터 우리기술투자 오후에 안 빠지면 괜찮을 것 같다고 계속 하셨거든요. 근데 결국 매매는 못 하셨어요. 매매 안 하셔서 아쉽지는 않으신지.
원래 예전이었으면 아, 이거 샀어야 됐는데, 아, 뭐 비중 많이 샀었으면 돈 많이 벌었을 텐데, 뭐 그런 생각 많이 했었을 거거든요. 시간외에 아마 5% 넘게 거의 6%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 뭐 어제 거래를 터뜨리면서 상승을 해놓은 상태에서 오늘 크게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가격을 유지해주면 뭐 괜찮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우선은 제가 개미특공대에 지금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 매매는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모든 매매는 다 이제 손절남님과 로드에치님과 함께 매매를 할 건데, 아무튼 이게 상상 매매잖아요. 따지면 상상 매매인 거잖아요. 말로만 했었고 제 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었고 상상 매매이기 때문에 뭐 사실 크게 아쉬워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원래 한 번씩 사지 않으면 또 잘 올라가거든요. 동의하시나요?
맞습니다.
네, 제가 사면 떨어지는데 또 상상만 하고 매수하지 않으면 원래 올라가는 경우가 많기도 하고, 자, 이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20종목 정도를 만약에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뒀었다면 그 중에서 한 네다섯 개, 뭐 많게는 6, 7개 정도 올라가는 걸 보고, 아, 내가 이거 샀었으면 돈을 얼마 벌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네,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면서. 근데 그런 이제 상황들이 며칠간 또는 뭐 몇 주간 지속되다 보면 지속될 수밖에 없어요. 원래 하락장이 아닌 이상 뭐 20, 30개 뽑아두면 그 중에 뭐 5개, 10개 정도 오르는 건 특히 경력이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 저 같은 초보들은 아, 이거 샀어야 했는데 원래 아까 살려고 했었는데 아, 살걸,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생각이 지속되면서 실제로 매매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런 상황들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 내가 뽑아놓은 종목들 중에서 급등 나온 종목들이 많았으니까 일단 비중을 키워서 승부를 한번 봐야겠다라고 생각이 그렇게 흘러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거꾸로 가는 길로 들어서는 건데, 우리 기술 투자 같은 경우에 결과적으로 시간 외에 오르긴 했지만 그 종목을 만약에 뭐 제가 500만 원치 샀을 때랑 5천만 원치 샀을 때, 그 다음에 뭐 2억 3억치 샀을 때의 그런 심리적으로 많이 차이가 날 거잖아요. 상상 매매를 하면 이제 심리가 없기 때문에 그런 상상 매매만 하면서 갑자기 어디서 돈을 빌려 온다든지 예수금을 급하게 올리게 되면 나중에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원래 그런 겁니다. 진짜 바보 아닌 이상 어차피 우리가 관심 종목을 뽑는 기준들이 단타를 하는 거니까 대부분 상한가 갖는 종목들 중에서 뭐 일봉 자리가 좀 좋은 종목들 좀 추려 놓을 거고, 아니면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종목들, 그 중에서 일봉이 좀 예뻐 보이는 종목들, 뭐 정배열 종목들을 추려 놓을 거잖아요. 그런 종목들이 10개, 20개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중에 20, 30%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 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실력이 있었는데, 내가 이 종목을 살 수 있었는데, 살려고 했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착각을 하면서 비중을 키우면 절대 안 된다는 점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몇 시죠? 자정이 넘어서 12시 40분이고, 이렇게 개미특공대 촬영 첫째 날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이버에서 나는 주식 트레이더다를 검색해주세요.